속보입니다. 서류 필요 없다. 65세면 통장에 바로 꽂히는 자동 복지 혁명. 이재명 대통령이 복지 시스템을 통째로 갈아엎었다. 이제 서류 들고 주민센터 뛰어다니는 시대 끝이다. 대상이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자동 지급. 첫째, 기초연금. 65세 생일만 지나면 신청 없이 바로 통장으로 꽂힌다. 둘째, 통신비 할인, 서류 제출 그런 거 없다. 연령 기준만 되면 요금에서 자동 차감. 셋째, 교통비 지원. 지하철은 기본이고 KTX, 비행기, 여객선까지 자동 등록돼서 할인 적용. 넷째, 의료 지원. 임플란트, 무릎 인공관절 같은 노인 의료 혜택. 병원 가면 바로 적용된다. 다섯째, 시민안전보험. 신청 안 해도 이미 가입 완료. 사고 나면 즉시 보장. 여섯째, 평생교육 바우처. 65세 이상 어르신에게 매년 35만 원. 스마트폰, 건강 강좌, 취미 수업까지 나라가 책임진다. 일곱째, 고령자 복지주택. 저렴한 임대료에 엘리베이터, 손잡이, 경사로까지 전국으로 확 늘린다. 이제는 몰라서, 바빠서, 서류 못 챙겨서 혜택 놓치는 일 없다. 복지는 시혜가 아니라 권리, 국가가 먼저 알아서 챙기는 시대가 열린 거다.